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시는 말씀 이사야 이십육 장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이십육 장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의 말씀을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으로 성과 곽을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을 지키는 의로운 나라로 들어오게 할지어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의 평강으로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의뢰함이니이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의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높은 데에 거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리로다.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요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케 하시도다.
여호와여, 주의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려 싸우며 주의 이름 곧 주의 기념 이름을 우리 영원히 사모하나이다.
밤에 내 영혼이 주를 사모하였사온즉 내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한다마는 백성을 위하시는 주의 열성을 보면 부끄러워할 것이라. 불이 주의 대적을 사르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리니 주께서 우리 모든 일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여, 주 외에 다른 주들이 우리를 관할하였사오나 우리가 주만을 의뢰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리이다.
그들은 죽었은즉 다시 살지 못하겠고 사망하였은즉 일어나지 못할 것이니 이는 주께서 벌하여 멸하사 그 모든 기억을 멸절하셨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나이다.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백성이 환난 중에 주를 앙모하였사오며 주의 징벌이 그들에게 임할 때에 그들이 간절히 주께 기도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이 산기가 임박하여 구로하며 부르짖음같이 우리가 주의 앞에서 이러하나이다.
우리가 잉태하고 고통하였을지라도 낳은 것은 바람 같아서 땅에 구원을 베푸지 못하였고 세계의 거민을 생산치 못하였나이다.
주의 죽은 자들은 살아나고 우리의 시체들은 일어나리이다. 티끌에 거하는 자들아, 너희는 깨어 노래하라. 주의 이슬은 빛난 이슬이니 땅이 죽은 자를 내어 놓으리로다.
내 백성아, 갈지어다. 네 밀실에 들어가서 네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여호와께서 그 처소에서 나오사 땅의 거민을 죄악에 벌하실 것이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가리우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 하루의 첫 시간을 깨어 나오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 성전을 사모하시며 계신 곳에서 예배하시는 우리 주의 성도님들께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말씀은 우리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을 어떻게 보호하시고 구원하시고요, 또 악인들에게는 어떠한 심판과 진노를 임하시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수의 교만을 누르시고 그들의 성체를 헐어버림으로써 구원을 얻게 된 자들은 그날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일을 노래, 즉 찬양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하는 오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을 그날의 유다 땅에서 부를 노래라고도 일컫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이렇게 써있죠. 구원받은 자들은 그날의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으로 성과 곽을 삼으시리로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날이 어떤 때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가깝게는 바벨론에서부터 풀려나는 때, 그리고 멀리로는 종말의 때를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날이 오면 믿는 자들에게는 동일하게 하나님의 구원이 큰 기쁨이 임할 것이라고 오늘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승리가 불려질 이 유다 땅은 어떤 곳이냐면 그의 백성들이 거주하는 곳입니다. 즉 우리도 동일한 거죠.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구원을 얻은 소망 있는 자들로서 하나님을 노래하는 자들, 구원의 확신과 소망을 가지고 있는 자들은 다 이 잔치에 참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받을 자들이 부를 노래의 주제는 이렇습니다. 견고한 그곳, 그곳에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의 보좌, 시온산과 예루살렘이 있을 뿐 아니라 또한 하나님의 성읍입니다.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실 구원은 견고한 성읍과 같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구원의 은혜는 예루살렘, 시온성, 시온산, 그리고 하나님의 보좌, 그렇게 우리가 주제로 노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이것이 견고한 성체들로 우리가 노래할 수 있는 주제가 되냐면, 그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헐어버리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교만한 자들이 높이 쌓았던 성곽, 그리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세워놨던 그런 높은 교만의 것들은 다 쓸어버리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견고한 성읍을 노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읍에는 신을 지키는 의로운 자, 심지가 견고한 자, 주 여호와를 의뢰하는 자들이 들어가 있을 곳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 땅을 사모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날을 베푸시고 구원의 확증을 우리에게 더 더하여 주셔서 큰 기쁨의 날이 우리에게 임할 것을 우리가 항상 노래하고 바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마라나타라고 이야기하죠. 주 예수님 속히 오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악인들의 그 악인들의 그 궤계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옵소서. 우리도 항상 이렇게 노래하는 주제가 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동일했습니다. 그렇게 압제하는 자들의 손에서 우리를 건져 주시기를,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임하기를, 하나님의 보호가 우리에게 있기를 견고한 성읍과 같이 그렇게 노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은 견고한 성읍과 같이 믿는 자들에게 주어질 것인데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따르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이와는 굉장히 대조적인 결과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거스르고 스스로 높은 데 거하기 좋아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성을 허르시고 오늘 말씀에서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진토같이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즉 땅의 티끌과 같이 아무것도 남기지 아니하시겠다라고 하나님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때를 기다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악인들, 죄악이 관영한 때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실 것이고 주를 믿는 신실하게 그 믿음을 지킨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의 복이 함께 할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간혹 우리의 어두운 때를 표현할 때 밤과 같다라고 이야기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새벽 미명이 어서 오기를 이렇게 간구하지 않습니까? 여기서도 밤이라는 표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용하고 있는데 이 밤은 어둠을 뜻하기도 합니다. 즉 어둠을 벗어날 수 있는 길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하나님 외에는 이 어둠을 거치, 거칠 자가 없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일한 길, 하나님의 심판 외에는 악인들이 소멸할 길이 없고 우리가 구원받을 길이 없기 때문에 이들은 밤에 더욱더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절한 이 기다림을 성도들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영원히 주를 사모합니다. 중심이 주를 간절히 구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표현하죠. 인생의 깊은 밤 가운데 믿는 자에게 희망이 되는 것은 간절히 기다리고 바라고 기도하는 자들에게 하나님 외면치 아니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심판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은 구원의 소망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드러내실 때 그저 악인들을 파멸시킬 것으로, 악인들을 쓸어버릴 것으로 그런 폭력적으로 하나님께서 비춰지지만은 않습니다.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시고 하나님께서 개입하고 계심을, 하나님께서 살아서 역사하고 계심을, 저들이 계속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 산다면 이런 일들이 있을 수밖에 없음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 주의 의의 자리에 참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세상의 환경 또 미혹에 빠지지 아니하며 구원 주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심으로 그 자리에 나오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격심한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기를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하고 견디기 어려웠는지 출산하는 여인의 진통에 이렇게 비유하기도 합니다. 성경에서 이 해산의 고통은 견디기 힘든 가장 큰 고통으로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고통은 이와 같은 고통이었지만 고통의 결과는 해산의 고통 끝에 자녀를 얻는 그런 기쁨으로 가지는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고통 끝에 얻은 것은 구원, 생명이 아니라 바람과 같이 허무한 것, 헛된 것, 이런 것을 얻을 수밖에 없음을 또 이사야 선지자가 노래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구원과 생명은 사람의 고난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아무리 많이 받는다고 하고 인간이 많은 수고를 들인다라고 해서 그 자체가 무엇을 이루거나 구원을 우리에게 확증하고 보증해 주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이름 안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구원과 생명이 오직 주께 있음을 확신하고 나아가시는 우리 부활과 영생의 소망을 누리시는 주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한 자들에게 생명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이슬이 우리 인생 가운데도 펼쳐질 것을 믿습니다. 죄의 심판 때에 크고 작은 모든 죄들이 드러날 것이며 하나님의 심판은 오래 참으심으로 우리에게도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리 작은 죄까지라도 회개하고 나아가셔서 주님의 의의 잔치에 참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침 이슬은 시든 풀들을 생생하게 합니다. 특히 이스라엘과 같은 사막지대에 밤에 내리는 그 이슬은 모든 생명체를 살아가게 하는 힘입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그런 이슬과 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임하는 능력, 그분의 빛난 이슬이 우리들에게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마치 이 땅에서 죽은 자들같이 살아가는 자들에게 새 생명의 힘을 더하여 주옵시며 어두운 밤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구원의 소망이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오래 참으십니다. 그 인내하심으로 더디게 심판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하나님, 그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 작은 죄지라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나아가는 주의 믿는 자들, 성도들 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뿌려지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